출발 전 기도는 주목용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다 같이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주님의 이름은 찬미를 받으소서.
이제와 영원히 받으소서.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말일날 용서와 화해의 미사를 하고 1월 1일 날은 자, 일어나!
가자!
자, 일어나!
가자!
네, 감사합니다.
교구에서 함께 실시하는 이 통일 기원 미사에 참석함으로써 더욱 마음이 기쁘고 이런 행사를 통해서 통일이 앞당겨진다면 그보다 더 바랄 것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뭐 우리나라 이렇게 오기가 왜 이렇게 힘든지 북한 애들 함께 만나면서 이렇게 산천을 함께 내 걷는다는 것이 정말 관계스럽고요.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저희 주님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우리 이렇게 신자들 한 400명 함께 와서 연말을 보내면서 또 새해를 맞이하면서 특별히 우리나라 남북 통일을 위한 기원, 기도를 주님께 드리는 거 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처음 여기 와서 도보 행진을 하면서 또 기도를 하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언제 우리가 통일을 이룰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우리 모든 분들과 함께 이런 좋은 시간 허락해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항상 마음속으로 이렇게 그려보고 그랬는데 과연 와보니까 너무 좋거든요.
하느님이 불러주신 것 같아요.
하나님 은총으로 여기까지 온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하루빨리 통일되어서 서로 남북이 하나 되어서 제주도에서 백두산까지 다.
막 북한 사람들 딱 보니까는 되게 정이 많이 가고요. 아, 진짜 우리가 남남이 아니구나, 정말 한 가족 같다는 느낌이 들고요. 처음 왔을 때 좀 무섭기도 했는데 먼저 말 걸어주셔서 되게 좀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었고.
이 산행을 하면서도 발자국 발자국 하나가 하느님의 손길에 이 나라를 통일시켜달라고 기원합니다.
열심히 기도하셨고 또 특별히 통일에 대한 염원이 대단하셨습니다. 범국민적으로 이런 의식을 확산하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었다고 보고요. 한 단계 성숙하는 우리 신앙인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우리 신자들 가정에 주님께서 올 한 해 크신 축복과 은총을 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루빨리 남북이 하나 되고 서로 미워하는 마음 없이 서로 사랑하는 마음 갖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